삼월 사일 통영 거제 낚시조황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먼저 통영 민양항의 대박피싱 조황입니다. 대박피싱은 갯바위 전문 출조점입니다. 네, 오늘 날씨도 좋고 물때도 살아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감성돔을 낚아 올렸습니다. 네, 물론 빈손 철수도 있었지만 네, 감성돔 갯바위 조황으로는 상당히 좋은 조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대박피싱은 계속해서 내만권을 경유해서 사량도로 출조하고요. 네, 바늘도둑 복어가 계속 보이기 때문에 네, 대체 미끼는 필수로 준비하고 출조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거제 지세포의 대림호 조황입니다.
왔다. 오자네. 오. 살짝 아니네.
어짜다 어짜.
대림호는 참돔 타이라바로 출조를 했습니다. 네, 오전에 참돔 얼굴을 못 보고 네, 불안하게 오후 낚시로 넘어갔는데요. 네, 점심 식사를 하고 두 시 반 이후로 네, 참돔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큰 놈은 육자 그리고 오자 후반 정도 되고요. 바이트가 많이 있지는 않았고 네, 입질이 워낙 약아서 힘든 낚시가 됐습니다. 네, 하지만 선장님께서 조사님들이 한 번이라도 더 손맛을 봤으면 하는 마음에 네, 열심히 운행하셔서 적당한 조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장승포의 자바호 조황입니다.
자, 강성호 사장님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아침에 뭐 크게 물어야 되는데 큰 게 안 무네. 어이, 어이구, 큰일 났다. 아직도 훅 들어도 됩니다. 메다가 까실까실 하겠는데. 도망가는 친구야. 낚싯대만.
저 기다려봐봐.
자, 이제 천천히 낚싯대 세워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네, 자, 세워보세요. 아, 메다, 메다가.
됐지 뭐. 아이가
됐습니다. 어이구, 크레이크네, 이거 뭐.
아따, 빠, 아따, 오늘은, 오늘은, 오늘은 부실이 얻어먹겠네.
아이고. 자, 금일 자바호 조황입니다. 오늘도 대부시리 매니아 분들과 함께 악용으로 갔습니다. 어, 아침에 뭐 한 잠깐 사이에 한 뭐 네 번 터뜨리고 오늘 잡은 건 요거뿐입니다. 어, 요게 최대 사이즈 한 구십이, 요게 오늘 최대 사이즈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다음은 다시 통영으로 가서 고고선단 조황입니다.
어이구, 오유. 자, 드롭 오케이. 자.
네, 고고선단은 아침에 출발이 아주 좋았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사이즈가 괜찮은 문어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네, 바람이 불어서 조금 고전했지만 네, 덩치 큰 문어 손맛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낚시였습니다. 네, 통영 먼바다 문어들이 사이즈도 좋고 활성도가 계속 살아나서 네, 다음 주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쭉 출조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거제 법동의 람보피싱 조황입니다. 네, 람보피싱은 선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모처럼 화창한 주말 날씨였는데요. 네, 역시나 빠지고 터지는 고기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네, 언제나 그렇게 놓쳐버리는 고기는 아쉬움이 많이 남겠죠. 네, 그래도 오자 감성돔을 필두로 마릿수를 보인 호조황이었습니다. 네, 람보피싱은 일요일 예약은 완료가 됐고요. 월요일부터 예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장승포의 뉴세바다호 조황입니다. 네, 뉴세바다호는 안경섬에서 열 시까지 계속 조황이 없다가 그 이후에 안쪽 바다로 들어오면서 왕볼락을 잡았습니다. 네, 출조한 포인트에서 예상과 달리 조황이 없으면 네, 포인트 이동을 잘 선택해야 하는데요. 선장님의 노련한 경험으로 쿨러에 왕볼락을 가득 싣고 올 수 있었습니다. 네, 뉴세바다호는 한동안 계속 왕볼락과 왕열기를 대상으로 출조합니다. 이어서 통영 척포항의 척포 제일 호 조황입니다. 척포 제일 호는 갯바위 전문 출조점입니다. 네, 따스한 봄을 알리는 남풍이 간간히 불어주더니 네, 척포권 갯바위에 감성돔 마리수 조황이 나왔습니다. 네, 사십팔, 사십오, 사십삼, 사십이, 그리고 삼십팔 센티미터 네, 이렇게 진한 손맛을 보고 철수했습니다. 네, 갯바위 낚시에서 꽤 괜찮은 조황인 것 같습니다. 네, 척포 제일 호는 밤낚시 대표주자 볼락도 씨알이 좋아지고 있어서 출조 예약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제 장목항의 나래호 조황입니다.
예.
사자 중반. 천천히 천천히. 어.
나래호는 감성돔 흘림낚시로 삼 자, 사 자 정도의 감성돔을 낚아 올렸습니다. 네, 모든 조건이 다 좋아 보였는데 감성돔이 쉽게 물어주지 않아서 네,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감성돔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네, 수심이 깊고 조류가 살아나는 물때다 보니까 네, 삼 자여도 손맛은 사 자에 뒤지지 않는 손맛이었습니다. 네, 내일 몇 자리 여유가 있고요. 다음 주도 나래호는 감성돔 흘림낚시로 출조를 합니다. 이어서 대포항의 통영바다호 조황입니다.
원줄 몇 호? 십 호. 원줄 십 호, 목줄 십이 호. 네, 바람 좋습니다. 사람은 몇 호? 사람 몇 호? <laughs> 자, 다 왔습니다. 아, 아직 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큰 아닌데, 그래도 간만에 아주 좋습니다. 굿자. 굿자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매달 안 되고, 굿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오랜 기간 기다려, 너무 기다렸죠? 그래도 환희에 기쁨이 옵니다. 기다리면 복이 온나니. Thank you very much.
대적금은 최고입니다. 오늘 기분 봤다고.
많다고 됐으네. <laughs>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지 뭐. 대한독립 만세.
자, 오늘의 주인공 최 교수, 최재성 교수와 그 일당들입니다. <laughs>
네, 통영바다호는 십 분간의 사투 끝에 네, 백삼십 센티미터짜리 대부시리를 정말 간신히 끌어올렸습니다. 네, 안경섬 남여도 낮은 자리에서 세 번의 대부시리 입질을 받고 릴링 중에 다 터지고 네, 네 번째 입질에서 성공했고요. 마리수 참돔 조황도 가지고 철수해서 네, 오늘은 출조하신 조사님들이 손맛을 진하게 보고 온 날이었습니다. 네, 사이즈 좋은 고기는 통영바다호에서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네, 화이팅 넘치는 낚시 원하시는 분들은 통영바다호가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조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물때도 좋았고 기온도 올라가다 보니까 조황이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었습니다. 네, 바다는 그날그날 계속 모습을 바꾸면서 낚시꾼의 마음을 울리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통영 거제는 점점 봄이 가까워지는 게 느껴지는데요. 네, 바닷속 변화도 잘 지켜보면서 계속 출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새로운 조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